결혼하고 시부모님 집에 들어가 살게 되었어요. 남편은 건설 현장 관리자로 지방으로 다니는 일이 많았고 지금은 회사 기숙사에서 생활을 해서 저희 부부는 주말에 한번 만나요. 살면서 분가를 여러 번 생각했지만 집값도 그렇고 남편 없이 아이들을 혼자 보는 것도 쉽지 않아 포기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크고 사춘기가 되면서 각자의 방이 필요해 더 이상 분가를 미루지 않기로 했어요. 전세로 나온 집을 열심히 찾아다녔고 드디어 마음에 드는 집을 계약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주말에 아버지가 호흡곤란이 오셔서 응급실로 가게 되었습니다. 평소 폐가 좋지 않아 진료를 받고 계셨는데 이번에 뇌경색까지 같이 오는 바람에 아버지는 너무도 갑작스럽게 병원에 입원하게 되셨고 의사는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어요. 저희는 황망하게 아버지를 떠나보냈어요. 가족들이 어느 정도 마음을 추스리고 일상으로 돌아오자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너네 아버지가 주고 간 돈 보태서 작은 아파트라도 하나 얻어나가 살아라.
솔직히 저는 고민이 되었어요. 결혼 십육 년 만에 원하던 집을 얻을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요. 밤새 고민하고 다음날 어머니에게 말씀드렸어요. 어머니, 저 그냥 여기서 살래요. 아버지가 주신 돈 잘 모아뒀다가 십 년 뒤에 큰 집 사서 나갈게요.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시며 연신 미안하고 고맙다는 말씀만 하셨어요. 갑작스럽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저희 가족이 모두 나가버리면 어머니의 적적한 삶은 이루 말할 수도 없겠죠. 미운 정도 많이 들었지만 이제는 신우들보다 제가 더 시어머니를 잘 알아요. 주변에서는 굴러온 호박을 차버렸다고 저를 나무랐지만 또 잘 살아보려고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